아, 미드가 베크고 top이 수찬이구나. 이러면 조금 애매한데. 베크야. 뭐야. 수찬아, 내 궁 어때? 풀코스.
베크야, 다산 가자 그냥.
가자. 정말 플랫까지 가자.
아, 니 혼자 다산 가라고.
너 좀 만만치 않다.
이번 잘했다.
키 돌려라. 이쪽으로 만나자.
악시 형,
어, 어, hi.
베크 이 새끼 데리고 게임을 할 수가 없다.
왜?
너무 못한다.
근데 왜 갑자기 듀오 안 해?
저 새끼 바로 버렸지.
<laughs> 아니 형들 쫑, 쫑났잖아 지금. 어떻게, 어, 책임져. 나랑 나랑 듀오하자. 책임져라.
베크야, 같이 할까?
아! 조랄하지 마라 형.
<laughs> 빨리 할까?
나 좀 버스 태워줘 형.
아, 아, 수찬이 형, 나 솔랭 안 한다. 솔랭 땡긴다. 하, 열받네 전수찬.
다산 가라이.
어.
그냥 둘이 안 맞는 거야.
아니 아니 쟤랑 예전에 두었을 때 한 육 연승이나 했어.
오늘은.
오늘 저 새끼랑 가지고 일 승 오 패인가?
와, 일 승 오 패면 헤어질 때 됐네.
근데 딱히 베크가 너무 못해서 진 거는 아니긴 한데.
전판은 솔직히 너무 못하던데 둘이? 얘 뭐해 근데? 얘 뭐하냐고. 카이사 그냥 일 킬 주고 시작하는데? 아 맞다, 근데 저 친구 멘탈 좀 나갔다. 전판 렉사이 아니야?
맞아.
쟤 연패 중일 텐데. 쟤 멘탈 나갔어. 어, 전전판 카서스로 십 데스 받았거든? 우리 팀으로. 쟤 좀 멘탈 안 좋을 텐데 지금. 일단 bottom은 일 킬 먹고 시작해도 이긴다. 잠깐만, 우리 쓰레쉬 이 렙인데 친구야? 앞, 앞무빙 안 쳐?
뽀삐 키우면 악시 저 뽀삐 원에서 빙둥빙둥거리겠다. 좆됐다 이거 씨발 킬 절대 안 줘.
야, 뽀삐 키우면 안 된다. 뽀삐 카운터다.
원에서 빙 <laughs> 원에서 빙둥빙둥거리겠다 진짜.
어, 칼리 카운터다.
나 얘한테 라인은 안 줘. 카운터라.
아, 뭔가 좀 나도 힘들 것 같은 판이다. 이거 살짝 이상호야 서포. 아유, 왜 끌어. 타워 앞에서 미쳤나. 방금 쓰레쉬 끌었으면 죽었는데 저거.
그러니까 아직 top이다.
하긴. 아 근데 아, 야 역대급이다. 니 쓰레쉬보다 못한다.
난 쓰레쉬 잘하는데 형.
그러니까, 그러니까 니 쓰레쉬보다 못한다고. 플래시 쓰고 평타 때리라고 점화 걸고 잡겠다.
와, 아 뭐야 이거 삼 인갱 씨. top 삼 인이야.
어.
형 다 막아준다. 뽀삐 텔 가능하다 이거. 하지마. 샥.
수찬아 일단 bottom 나쁘지 않아.
당연히 top 말았으니까 나쁘지 않겠지.
음, 버텨 버텨.
와, 또 왔다.
와 근데 진짜 탐망하네.
혼자 별로 못 봤네.
와 뭐야 버텼어. 나이스. 이번 판 수찬이 뭐고?
난 여기 있을 시력이 아니라니까요. 이게 탈리아가 존나 멍청한 게 뭔지 알아요? 나를 말릴 생각을 안 하고 하루 종일 bottom gank만 와가지고 악시 멘탈을 깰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야 나는 근데 이미 멘탈 깨졌다. 내 옆에 쓰레쉬 어마어마하다.
Bottom 조심. 미드 보이고 정글 조심해.
까비. 나 궁 있고. 어, 나 궁 있는데 해보든가.
받아 먹을 거야? 아니, 왜 안 해? 혼잔데. 아니, 왜 못 맞춰? 아, 야, 역대급이라고, 우리 팀. 뭐야, 얘네.
아니,
정체가 도대체. 아니, 스, 스펠도 다 했고, 뭐야.
아마도 형 나랑 게임하면은 조금 그게 있을 거야. 그 모래주머니.
야, 수찬아.
응?
진짜, 난 열심히 하고 있다. 그거만 알아도.
형 영대스인 것부터 열심히 하고 있는 거 안다.
아, 왜 안 끌어? 그래. 끌라고 잡을 수 있잖아.
그렇죠. 그렇지.
해라고, 해라고. 해, 해, 해. 그래, 해. 해 하면 다 잡아주잖아. 어?
그렇지, 악시.
아, 한 대 더 때릴걸.
바위야. 바드는 내려갔을 것 같아.
음, 그래서 살리려고.
어, 텔 탔다. 형 올라갈래 그냥?
어, 가는 중. 바드도 올라갔어. 가고 있긴 해?
나 잘 버틴다.
하면 좋다, 하면 좋다. 죽었고, 바드. 랜턴 없나? 뽀삐 노플, 뽀삐 노플. 여기 옆에 봐봐, 수찬아.
어, 맞아. 아, 졸음 맞았다.
계속 가, 계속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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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계속 가봐. 크게 보자, 크게. 뽀삐 어디 갔냐? 뽀삐.
아, 아깝다.
아, 이거 bottom 너무 아까운데?
아, 나 조이 보지 말걸. 욕 먹어야겠다.
아싸.
아, 내가 이거 아쉬웠다.
야, 수찬아.
어?
같이 깰까? 어떻게 생각해?
아, 이거 먹어야 아, 이거 바텀에 텔 탔다.
뽀삐 스펠 있어?
음, 몰라.
뭐고? top에 있으면 죽겠는데?
이거 라인 받아먹. 조이 근데 윗몸이 찍었다, 그거.
뭐, 못 받아먹을 것 같아. 아니다, 애들 다 보인다.
그거 먹고 집 가라.
음, 먹고 가야겠다.
아, 올려줄걸. 아, 단단하네. 야, 너가 그냥 top에 있는 게 맞는갑다.
어, 형 타워 골드만 딱 주려고 했는데.
응, 그러니까 타워 골드만 먹고 빠질 걸 그랬다.
영, 네?
단단해.
바드.
다들 노궁이라서 안 무섭긴 해. 조이 bottom 쪽. 용 치고 있긴 한데 용 줘야겠네.
영 주자, 영 주자.
어, 한번 주자. 탈리아도 bottom.
이거 조이도 갈 수 있다. 조이 안 보인다.
시야 없을 텐데.
어? 전용 써버렸는데?
뭐야, 전령 그냥 꽁으로 날렸어?
블렌, 블렌 지키다가 어 그대로 미드 가는데? 어그로 끌어가지고.
야, 괜찮은데?
근데? 어, 게이득 받은데요. 어그로 끌었는데?
카이사 bottom이야.
바드 빠졌다. 빠졌어.
오케이.
미드.
카이사 집 갔어. 이거 bottom 밀만 하겠다.
아우, 앙 선을 짝짝맨.
어, 뭐야. 여기서 바위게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네?
아이고, 그만 맞았다.
어, 뭐다, 뭐다. 적정글이 좀 바위게 욕심 많이 내네.
나 미드 붙는 중.
어, 오면 한번 걸어도 될 것 같아. 얘네 계속 온다.
좀 하자. 내 시야 없다. 모른다 얘. 스턴 가는?
때리지 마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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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조이한테 뚝 까맞았다.
음. 아, 형 때렸으면 뒤졌다.
어, 나 때렸으면 쟤 죽었다.
<laughs> 어. 그래, 악시 폼 나오는구만. 오 챌린지 악시 폼.
비수택견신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악시님 저
그대로 보여주라.
에이, 안 지지.
별풍 몇 개 정도 쐈는지 확인 가능할까요?
bottom은 안 진다고.
돼지가.
원래 원딜은 돼지처럼 다 먹어야 세지는 거 알지? 다 먹어야 돼. 풀 빠지는 거 맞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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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궁 삼십 초. 내궁 삼십 초.
좆됐다, 이거.
얘들아? 얘들아?
맞아.
얘들아? 무슨 일이고? 궁 십오 초.
너무 많이 맞았다. 한 번에 들어가야 되는데. 카스님, 이 무빙이 너무 공격적이에요.
비수택견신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악시님 삼 연승 시 수찬님방 천 개, 악시님방 천 개 미션 하실래요?
삼 연승 수찬이 방 천 개, 제 방 천 개, 콜, 좋아요. 야, 삼 연승 하면 천 개, 천 개. 삼 연승 하자, 수찬아. 천 개, 천 개 미션이다.
나도 하고 싶긴 해. 나 텔 되긴 해. 그래서 안 탈게.
어, 잡았어.
바로 가자, 이거. 바로 가자, 바로 가자, 형. 바로 가자.
어, 바로 갈만해.
악시!
요거지. 야, 조이 poking 조심하고.
좀 부킹 내가 잡아줄게.
비수택견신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단판부터 카운터 할까요?
이거 치기 천오백 가자.
이 판 포함할까요?
이번 판부터 하면 좋죠. 이번 판 얘기 건데. 어, 조이 poking 맞으면 안 되는데, 나 공 없는데. 야야, 쓰레쉬.
바로부터 가자.
바로부터.
강타 없다, 우리 강타 없다.
내가 뭐.
나이스. 뽀삐 필살기 빠졌다. 방금 뽀삐 필살기 빠졌어. 플래시.
오케이. 야, 필살기 뺀 거 좋았다.
어, 이거 와도 없는데.
오.
비수택견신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뭐, 뭐, 들어오는 거야, 들어오는 거야.
이번
들어오는 거야.
오.
뭐, 뭐, 뭐.
판부터 카운터 갈게요. 게임
야, 간다, 야,
오.
끝나고 별풍 몇 개
간다.
가자, 가자.
쐈는지 확인 좀
가자, 가자.
따라, 따라,
부탁드릴게요.
가자, 가자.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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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가자, 가자, 가자.
야, 저리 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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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필살기 쓴다, 필살기 쓴다, 필살기 쓴다.
가자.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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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가자. 야미.
타워 때리라, 타워, 이씨, 아파 죽겠네.
미니언 좀 먹자. 니야, 니 겁나 단단하구만. 아픈 척 하는데.
간지럽긴 했어.
택시. 택시.
이거, 이거 있다, 두꺼비. 아무리 내 묵게.
음, 너무라.
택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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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시. 아, 새끼 집 가노?
택시 없단다.
와, 베크 씨발놈이랑 하다가 악시 형이랑 하니까 바로 이기는 거 보세요. 주호가 문제입니다. top 봐봐.
야, 근데, 야, 너랑 베크랑 둘 다 못하긴 하더라, 진짜.
아, 내가 덜 못했잖아, 그래도. 못, 못하긴 해도.
그런가?
그래, 내가 덜 못했잖아.
살짝 고만고만 하던데.
나 텔 받긴 했어. 들어보자. 한탄 빠지고. 나 스킬 좀 굴려야 돼. 나 후려 막아줬다.
에이, 안 되지, 카이사.
죽는다, 씨발!
<laughs> 야, 맞아.
내가 미리 가서 막아줬다.
좋았다.
아, 이거 악시방 팬, 악시 형님, 악시 형 팬방 분들한테 미안하네. 주무시는 분들 많을 텐데.
뭐.
아, 소리 질러가지고.
아, 괜찮아. 나도 소리 한 번씩 질러, 요새. 빡치면.
아, 그래? 질러줘야지. 아니면 스트레스 뒤져요.
질러야지. 눈치 보지 마. 마음껏 질러도 돼.
알았어. 용 보자. 이거 오용 봐야 된다. 아, 사용.
오케이. 뭐야, 쟤네 삼용이야?
음.
언제 저렇게 용 잘 챙겼어?
야, 근데 동굴 왜 이래 차냐? 탈리아 저 순식간에 망했네.
음, 떡상했다. 뭐고, 얘 또 자꾸 귀찮게 하는데.
풀 없다. 흥분하지 마라, 흥분하지 마라.
내가 흥분한 게 아니고 쟤네가 흥분한 거 아이가? 야, 내가 봤을 때 나보다는 카서스가 흥분했다.
야, 그럼 용은 먹겠다. 그럼 용, 용 먹으면 돼.
와우, 야, 좀 개쎄. 미쳤어. 아, 야, 내 거! 야!
아, 아, 아우.
아, 야미 하고 싶었는데.
끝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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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자.
응, 가자, 가자.
다 막아줄게.
응, 점프 안 해. 응, 더블유 꺼지면 점프할 거야.
쑥싹.
나온다, 나온다. 나 아프다, 나 아프다.
왜, 왜, 왜?
칼리아라 왔다, 칼리아라 왔다.
피업해라. 피업해, 피업해.
힘 없다네.
이 귀염둥이, 이 귀염둥이들 애교, 애교 부리는데 왜?
택시 타라, 택시 타라, 택시 타라. 뭘 또 애교.
야, 애교 부리면 죽여줘야지. 왜 여기 빠지고 있는데? 죽여, 죽여. 죽여.
나 애교 부리는 중, 나 애교 부리는 중.
아, 야, 내, 나 그만, 나.
애교 그만 부릴래, 애교 그만 부릴래.
어, 애교.
나이스, 타워 올려줬다. Thank you.
야, 애교 부리네. 한 명 더 나온다. 애교, 애교, 애교. 아, 아, 이거 더블유만. 아.
형 혼자 재밌는 거 할래, 계속?
야, 근데 좀 재밌긴 하다. 너무 신나는데?
아, 이 레이드 챔피언 존나 재미없어, 근데.
야, 돈이 너무 많다. 뭐 살까?
나 수은 그 헤르메스로 올리고
헤르메스 올리고.
초시가 나가자.
초시계?
얼마 남았는데?
개오바야. 인피가 이제 남잔데.
또, 또, 또 가오 잡네. 그러다 뒤지고. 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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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레드 먹고 갈게.
나 필살기 있다.
필살기. 오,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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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커먼, 커먼. 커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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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먼. 커먼, 커먼.
어그로 다 끌었다.
음, 나 자고 있어.
나, 나 바드랑 노는 중. 나 바드랑 애교 부리는 중.
가자. 야, 뽀삐 왜 이렇게 잘 사는데?
이 게임에서 top과 top은 뭐 하는 거지?
지지.
야, 킬 먹여줄까? 킬 먹여줄까? 킬 먹여줄까?
음, 가자.
살짝 빼봐. 조금만 더 빼봐. 조금만 더 빼봐. 조금만 더 빼봐. 빼봐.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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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음, 그래, 그래.
몇 점?
이십이 점. 별로 안 주네.
아! 아! 와.
구십구 점. 아싸, 내 판 더 할 수 있다. 개꿀.
와, 구십구 점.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 but our love is what they talk about, what they talk about in movies. Our love is what they talk about, what they talk about.